반갑습니다. 중년대리TV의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23일입니다. 제가 공덕역에 나왔습니다. 오늘 좀 일찍 나왔는데요. 특별히 움직임이 없어서 제가 광화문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화문에 가서 콜 잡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역시 대단히 날씨가 춥네요. 이럴 때 지혜를 발휘해서 계속 연결할 수밖에 없네요. 제가 늘 단가가 큰 콜을 탈 게 아니라 연계될 수 있는, 오늘도 연계될 수 있는 콜을 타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5콜은 더 탈 것 같은데요. 어제도 6콜로 마무리했는데요. 오늘은 6콜을 타고 복귀해 보도록, 복귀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예, 광화문으로 가다가 화곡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김없이 바이크는 나타나고 오늘 저에게 또 응원을 해주는 바이크가 나타나고, 예, 두 번째 콜 출발지 이동해서 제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지하 4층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9시 5분입니다. 17km. 32분 걸려서 이동했습니다. 제가 발산역 쪽으로 이동해서 두 번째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을버스가 발산역 가는 버스가 있네요. 이 버스를 타고 강서 06번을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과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출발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더 춥게 느껴지네요. 바로 지금 출구 쪽에 계신다고 하는데 제가 바로 도착해서 과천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과천 가야죠.
단가가 올랐으니까 가겠습니다. 예, 마을버스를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0시 57분입니다. 과천입니다. 제가 위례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추워서 마을버스를 계속 타고 한 두 노선을 탔네요. 근데 콜이 올라왔네요. 그래서 그냥 위례 가겠습니다. 좀 전에 하남 올라가는 콜을 제가 못 잡았는데요. 위례 가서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우니까 콜도 단가도 오르는데 그래도 뭐 이번 콜은 오르진 않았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예, 출발지 이동했습니다. 제가 전화 드리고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차 같은데. 11시 36분입니다. 26km 30분 걸려서 과천에서 위례 이동했습니다. 제가 네 번째 콜 여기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공덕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발했던 곳에서 출발했던 곳으로 이동하네요. 공덕동 도착했습니다. 12시 27분입니다. 예, 27km 30분 걸려서 공덕동 들어왔네요. 콜이 아직 계속 있네요. 여기에 제가 잘 결정해서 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 47분입니다. 45km 50분 걸려서 송도로 들어왔네요. 공덕동에서 송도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는 제가 송도로 나가야죠. 송도 라마다로 나가서 거기에서 콜 하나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셔틀이 어디 지나는 길인가? 네, 한번 셔틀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서 송도 라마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블럭 정도 가면은 셔틀을 탈 수 있을 것 같네요. 한 블럭 제가 걸어가서 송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콜까지 탔네요. 여섯 번, 두 콜 정도는 더 타야 올라갈 수 있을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셔틀이 좀 전에 지나갔네요. 한번 여기서 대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30분 정도 대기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셔틀 타고 이동하다가 원당 가는 콜 하나 다 왔습니다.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지하 2층.
지하 2층.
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당으로 이동합니다.
지하 2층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길찾기 대회네 옆 건물에서 이동했습니다. 잘 찾아왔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3시 44분입니다. 10km 22분 걸려서 소래포구로 이동했네요. 도착지가 변경됐습니다. 원당을 가신다 그러더니 주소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소래포구로 왔습니다. 여기서 연결이 될까요? 제가 소래포구역으로 이동해서 전철을 타고 복귀해야 될 것 같네요. 한번 더 연결해 보게 되면 하고요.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4시 59분입니다. 제가 지금 소래포구역에 왔는데요. 첫 차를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콜이 원당에서 마쳤으면 그래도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원당이 아니라 소래포구에서 마친 바람에 어떻게 복귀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여기 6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년대리TV의 벤틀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소래포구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첫 차가 5시 51분인데 교하 가는 콜이 떴습니다. 예, 제가 고객님 전화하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홈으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행운의 콜이네요. 예, 출발지로 이동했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하에 도착했습니다. 6시 47분입니다. 47km 45분 걸려서 교하에 도착했네요. 예, 제가 전철을 타고 왔으면 8시에 도착할 텐데 그래도 1시간여 정도 일찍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서 완전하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숲속길 마을 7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숲속길 마을 3, 6단지입니다.
Makes you wonder.